아이고 푸아요 다들. 캠 켜자.
이렇게 갑자기 캔다고?
그럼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캠을 킬 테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세요. 하나 둘 셋 빰 이래야 돼?
아니 보통 낄낄깨 라고 말하고 키지 않아?
얘기했잖아. 캠 킬게요. 또
아니 그게 아니라 상대방한테, 옆에 있는 상대방한테 무방비 상태로 있을 수 있으니까.
아니 너가 무슨 코라도 파고 있어?
<laughs> 나는 상관없지만 마케미 사람들이랑 막 이런 사람들 때문에 난 습관이거든.
아니 마캠인 분들한테 얘기를 하겠지 금이야.
옆에
너 남자가 와도 필요 없잖아.
나 공부하는데도 똑같이 해.
그건 습관이야. 멍청한 거야.
<laughs>
마캠이 아닌 사람이 왔으면 마캠이 아닌 사람 대우를 해야지.
혹시 모르잖아.
아니 나 알고 있잖아. 나는 지금 너가 보이잖아. 마캠이 아니라는 거를. 금이야.
<laughs> 내가 코 파고 있었을 수도 있지.
혹시가 아니라.
왜 배려 안 해줘?
난 눈이 없어? 그리고 또 저게 막 데이트인가 이런 거 나오는데 저런 말 계속 하시면은 저는 오늘 방송 끄겠습니다 그냥. 기분이 나빠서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.
아니 나 여기까지 왔는데 방송을 끄면 어떡해.
네, 저 지금 내가 아구이뽀랑 반년 동안 합방 쉰 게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렸나 봐. 그래서 나 아구이뽀랑 그냥 반년 동안 거의 쌩깐 상태였어.
반년이나 쉬었어? 그렇게 오래 쉬었어?
걔네들 때문에.
아니 얼마나 쉬었으면. 아니 근데 뭐 특징이야. 남녀 있으면 무조건 엮는 게 특징이야. 여기 트위치부터 계속 유구한 전통이야.
맞지 맞지.
합방만 하면 그냥 엮어. 나이도 신경 안 쓴다 어느 순간부터.
아니 나는 애들이 좀 컨셉을 지켜줬으면 좋겠어.
<laughs>
나보고 맨날 어디 가면은 나보고 키 작고 어린애들 좋아하는데,
그 컨셉을 지켜줘도 돼.
아니 차라리 그걸로 맨날 놀릴 거면 그런 애들이랑 합방할 때만 엮던 거 아니야. 그것도 싫긴 한데,
그냥 포기해. <laughs> 나는 포기했어. 그냥 얘네들을.
아니 그러니까 하나만 가라 이거야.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어. 아니 연상 동갑 다 엮을 거면 지들 놀릴 때는 편하게 또.
여보야, 반응이 맛있는걸.
아니 근데 맛있을 수 있는데 또 어떻게 하면은 갑분싸 될 수도 있어.
아 근데 그건 맞아.
내가 같아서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얘랑 지금 계속 엮으면 저 못할게요. 그냥 게임 끌게요. 도끼 갖고 와가지고 모니터 내려 찍고 그러면 어떡해. 사일런 실방이야.
야, 사이코패스. 그 갑분싸 되는 게 아니라 오빠 갑분싸를 만드는 거잖아.
치지직 관계자님들 혹시 보고 계시나요? 왜 저는 안 주시나요? 금이도 주는데 왜 저는?
금이도 주는 데라니 오빠 말을 왜 그렇게 해.
금이를 준... 그래 수정할게. 금이를 주는데 왜 저는?
아 그러니까 뭐가 수정된 거야? 뭐가 수정된 거야? 하나도 수정이 안 됐잖아.
보를 릴로 바꿨어. 금이도 주는데랑 금이를 주는데 지인 말이 조금 더 sweet해.
어디가 싫다는 거야? 차이가 느껴지.
너 국어 못했지?
아니 나 그거 잘했어.
근데 어떻게 이 차이를 모르지?
치즈 수입이 세서 그럴걸요.
그럼 얘네들 때문이네. 니들 때문이네요. 제가 파트너 못 봤는데. 노력하세요 빨리.
쓰레기 자식.
아니 나한테 파트너 왜 못 따니? 니들이 진짜 안 줘서 그랬네.
아 그러게 처음엔 따지 그랬어. 약간 근데 그거 보는 것 같다. 우리 방 애들이 옛날에 금이님 실버버튼 왜 못 따요? 껌이잖아요.
아니 그거랑은 다르지.
<laughs> 그거.
그건 얘네들 잘못이 아니잖아.
아니 이것도 얘네 잘못이 아니야 오빠.
얘네 잘못, 얘네가 치즈 안 싸가지고 내가 못 받은 건데 지금.
아니 오빠가 파트너 못하는 게 왜 얘네 잘못이야.
아니 그럼 나한테 뭐라 하지 말던가. 나한테 파트너 왜 못 따냐고 뭐라 할 거면서.
<laughs>
그러면 치즈를 싸주고 그 말해야지. 그래 안 그래?
이거는 뭐랄까 공감해줄 수 없는데? 아니 근데 세팅 바꾸니까 괜찮다. 근데 하얗게 나오진 않네. 깔끔하게 나온다 전부 다.
나는 보정도 안 쓰거든.
약간 그래서 좀 적나라하게 나오네. 내가 볼 때 오빠 집에 역캠을 이제 섭외를 해가지고 합방을 하고 싶으면 조명 하나 정도는 추가해야 될 것 같아.
아 근데 그 세팅하시는 분이 그랬어. 근데 여기 집에 역캠분들 오시면 큰일 날 것 같은데요? 그래서 아 근데 우리 집 와봤자 은별이나 양갱이나 뭐 금이 이런 애들이랑 상관없어 하니까 아 이러시더라고.
내가 볼 때 너무 진실의 캠이야 이거. 아는 뭐야? 잠시만 그분 <laughs> 잠시만.
아 오토 치즈 고맙습니다.
아?
아구이뽀도 추가했어. 그럼 괜찮겠네요?
에?
이러더라고.
아, 근데 오빠 집에 역캠이 온 적이 있어? 생각해보니까?
옛날에 마젠타?
그게 언젠데?
3, 4년 전? 역캠 친구가 한 명도 없어 나는.
들이 한 명도 없다고?
나 역캠 친구가 없어.
그럴 수가 있나?
왜?
사귀었네.
역캠이라?
<laughs> 사귀어서 헤어져서 친구로 못 지내고 있는 거네.
한 명이랑 예를 들어서 내가 그렇게 사귀었다 헤어졌어. 그럼 걔랑만 잘 안 지내면 되지 왜 역캠 전체랑? 걔 막 다 사귀었어?
그러니까 다 사귀었네. <laughs>
나 그 정도였어?
오빠 떡볶이 막 먹으면 사귄다며. 다 사귀어가지고 역캠 친구 하나도 없는 거네.
그 정도 능력자였어 내가?
<laughs>
좋은데? 아 여러분 제가 이 정도입니다. 구라일 수 있지만 여러분 진실일 수 있어요. 이게 약간 질색에 제가 프린세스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.
이렇게 막, 오빠 약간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진짜 아닌 것 같긴 하다.
어둠의 푸린.
오빠한테 역캠이라고 생각드는 사람이 있긴 해? 젠타 언니랑 약간 요런 그 정통 역캠.
나한테 젠타도 역캠이 아니야.
젠타 언니 아이돌이지, 그치?
<laughs> 젠타 아이돌도 아니야.
그럼 뭐야?
프렌드! 일단 나한테 아이돌은 딱 있어. 고세구.
약간 취향에 따라 사람을 그렇게 생각하는 거네.
그치. 여러분들은 방송이 어떻게 보면 조금 먼 사람들이니까 역캠처럼 느끼고 아이돌처럼 느낄 수 있는데 오히려 친한 애들 하면 나는 은별이한테도 흑화된 육수가 있다는 게 참 신기했거든.
은별한테 흑화육수가 있어?
아, 있었지 걔도 방송하면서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뭐 누군가한테는 은별이가 이뻐 보일 수도 있잖아. 나한테 은별이가 진짜 못생겼거든.
은별 예뻐.
그런 느낌인 거지 이제. 난 친하니까 이제.
예쁜데 그냥 오빠가 친구여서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야? 아니 근데 은별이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예쁜 얼굴인데?
그러니까 보통 그래도 은별이가 캠이라는 보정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화장도 하고 내 앞에서 항상 쌩얼에 못생긴 표정 지으면서 있으니까 약간 그 뭐랄까?
아니 근데 실제로 봤으니까.
그 자기 친누나가 남들이 보기엔 이쁜데 자기 집에 있으면 되게 막 집 되게 어지럽히고 막 이러는데
아. 그래서 오빠가 오빠 주변 사람일수록 더 그렇게 느끼나 본다.
주변 애들 다 그러잖아.
주변에서 다 오빠 앞에서 화장.
하는 짓이 이게 여자로 보기 힘든 짓들을 많이 해.
그치, 대부분 오빠 주변엔 나 같은 애들밖에 없으니까.
그래.
<laughs>
아니 막 갑자기 똥 얘기하고.
아니 근데 난 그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남들은 다 그 사람 정도면 잘생긴 거 아니에요. 그 사람은 되게 멋있잖아요. 잘생겼잖아요. 얘기하는데 이게 나한테는 그게 안 와닿아. 그냥 그 사람들 팬심이겠거니 이해는 하는데 그냥 공감은 안 돼.
나도 되게 잘생겼는데 주변 여자애들이 인정을 안 해. 그게 그런 느낌 아닐까?
그러니까 오빠 눈, 코, 입은 괜찮아. 근데 지금 상태가 그래서 그렇지.
응?
<laughs>
근데 마영도 그 얘기를 했어.
뭐?
푸린은 눈, 코, 입은 진짜 똑같대. 살이 찌든 안 찌든. 딱 이렇게 이쁘게 모여있대. 근데 이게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거나 이 옆이 늘고 줄고 늘고 줄고 한대.
아 근데 진짜 나도 오빠만큼 내 주변에서 고무줄 인간 본 적 없어. 어느 날 보면 늘어있고 어느 날 보면 줄어있고 어느 날 보면 늘어있어. 그래서 처음에 나는 약간 캠에 따라서 달라지는 줄 알았는데 진짜 실제로 보니까 진짜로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더라고. 지금은 좀 빠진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삽 돼지였는데 지금은 이제 좀 괜찮은.
근데 그게 부은 게 좀 커 나는.
마사지 같은 거를 해. 약간 평소에 요런 데가 중요해. 요런 데 목, 뒤. 오빠도 그 유엘성님한테 이거 받을래? 나 유엘성님한테 무슨 이상한 그 뭐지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그분 운동 못해서 안 돼.
<laughs> 오빠 그분 팔뚝이 이래.
아, 전문가보다 못하시겠지. 나 전문가한테 배우는데.
아 그치 전문 그건 맞긴 한데.
난 약간 정말 다 죄송하지만 전문가들 말 아니면 잘 안 믿는 스타일.
어.
안 그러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다 흘려.
요즘 운동 다니고 있어? 전문가한테?
오늘 있었어. 점심 12시에.
갔다 왔어?
안 갔지.
그럼 의미가 없잖아.
그치. 근데 나는 헬스를 10년 다녔어.
아 10년? 에?
응.
10년 다닌 몸이 아닌데? 몸뚱아리가? 잠깐만 10년을 다녀서 다 합쳐가지고 한 달은 다녔지?
그건 계산해봐.
<laughs> 잠깐 그러면 그 돈은 다 어디?
냈지? 그게 예의니까.
그러니까
나는 미루지 않아. 안 가면 바로 차감.
그럼 돈이 다 그냥 공중으로 사라져.
그게 마치 그게 예의니까. 내가 안 갔잖아. 내가 약속을 취소한 거니까 그거에 대한 값어치를 줘야지.
지방을 태운 게 아니라 돈을 태웠네.
내 시간을 산 거지.
어디 샀는데 안 갔는데.
그 한 시간 동안 잠을 잤잖아.
돈을 안 내도 잠은 잘 수 있잖아. 그럼 돈 안 내고 잠을 자는 게 오빠 시간 사는 게 뭔 개소리야. <laughs> 뭔 소리야 오빠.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가스라이팅이야 이게.
나 트레이너분들 나 되게 좋아하셔.
그니까 좋아하겠지. 일 안 해도 돈.
나 여기 그만둔다고 하면 되게 아쉬워하셔.
어. 그치. 계속 돈 주는 호구가 그만둔다고 하니까. 공짜로 돈 주는 호구가 그만둔다고 그러는데 아쉽지. 나 같아도 아쉽겠다.
내가 그렇게라도 누군가의 마음을 샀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니겠어?
어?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빠랑 나랑 합방 얼마 만이지? 엄청 오래된 것 같아. 아, 근데 현실 합방 진짜 오랜만이야. 왜냐하면은 나 오빠 송도 간 거 믿었어. <laughs> 아니 오빠가 이사를 갔대. 근데 우리 반 시청자가 내가 어 진짜 어디로 이사 갔대? 하고 물어봤는데 내 시청자 중에 한 명이 잘 몰랐나 봐. 송도로 갔다던데요? 라고 얘기를 한 거야. 그래서 아 진짜 거기까지 갔어? 이 상태를 한 달 동안 지속됐어.
아니 너는 조금 바보 같은 게, 넌 뭐 시청자분들이 어느 코인이 오를 것 같은데요?
그 이후로 얘기가 안 나와가지고. <laughs>
하면 막 들어가서 뭐 전재산 올인 박을 거야?
아니 그건 아니지.
왜 그걸 계속 믿는 거야?
아니 근데 나는 약간 그 생각이었어.
너가 물어보면 되잖아.
아니 그걸 거짓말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어.
일단 확실한 건 있어.
그냥 갔구나.
너 나중에 결혼을 하면 너의 통장은 남편한테 맡겨. 무조건이야.
<laughs> 내가 사기당할까 봐?
너 무조건 사기당해.
<laughs>
무조건 보이스피싱 당해.
아 보이스피싱 최근에 전화 왔는데 안 먹혔어.
뿅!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? 안 봐? 그래. 그럼 이건? 이것도 싫어? 그럼 보지 마세요. 이씨.